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은요, 브롤스타즈 한번 더 해보려고 왔는데요. 네, 이번에는 제가 이천오백 점, 네, 이천오백 점까지 왔는데, 어, 삼천 점까지, 어, 오백 점, 한 사백육십 점 정도 마-, 남았는데요. 어, 그게 언제쯤 가능할까요? 네, 어쨌든 오늘은 삼천 점 가는 거 당연히 무리고, 일단 오늘은 제가 드디어, 네, 갑자기 운이 좀 좋아졌더라고요. 네, 그때 첫 영상에서는 네, 타라가 있었잖아요. 예, 타라가 있었는데, 근데 또 갑자기 상자를 까다가 팸이랑 진, 아니, 진은 원래 있었나요? 아, 아니군요. 진이랑 팸이 갑자기 나왔습니다. 진은 갑자기 브롤 상자에서 나왔고요. 팸도, 네, 그 진 나오고 나서 그 일 일 후에 나왔었습니다. 팸이랑 진 전부 다 이 렙인데, 아, 팸은, 네, 팸은 조금 괜찮았습니다. 진은, 네, 아직 공격력이 낮아가지고 별로였던 것 같고요. 또 제가 타라를 레벨업 할 수 있는데 아직 뭐 그래도 못하네요. 네, 이번에는 이 데릴로, 갓 데릴로 한번 해골천 티밍 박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새 이제 티밍 없잖아요? 티밍 있으면 바로 갓 데릴로 박살내보도록 하죠. 일단 센터에 한 개 있는 거 먹을게요. 일단 팸이 나왔고요. 아, 팸이 레벨이 낮으면, 어, 벌써 말했어. 음, 일단은 무빙을 친 다음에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다이너마이트 티밍은 현재 없어졌네요. 아, 일단은 다이너마이트는 혼자입니다. 이러면 제가 조금 불리한데, 다이너마이트가 여기 안에 둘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일단 먹을 다 채워졌는데, 누가 나와라. 불 어디있죠? 아, 이쪽에 있었네. 일단 데릴이 사용 속도가 그렇게 느린 게 아니라서 그렇다고 엄청나게 빠르진 않아요. 힘이 널널이인데 이 대리를 또 쌍권총이라. 오, 와, 불 불씨 엄청 잘 이용했는데, 오, 이백팔십팔. 안돼. 오, 천삼십이. 오, 일단은 회복을 했고요. 벽으로 조금 막아줍시다. 오, 안돼. 아, 아, 사 위. 네, 요번에는 이, 어, 아, 여기가 아니죠? 요번에는 솔로 showdown 아니고요. 이번에는 듀오 showdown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오 showdown에서는 이제 티밍이 없으니까 누구랑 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가 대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브롤스타라는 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콜트네요. 음, 지금 여기에 다이너마이크가 한 명 들어왔는데, 오, 와, 파이크. 아, 파이퍼죠, 파이퍼. 아, 우리 팀도 같이 죽었네요. 일단 제가 일곱 개를 가장 많은 상태고, 빵빵빵빵. 네, 일단 저거 테드. 아, 잘못 골랐네요. 다 삑사리 났죠? 아, 파이퍼가 있어서 가까이 달라붙어야 딜이 좀 제가 박힐 것 같고요. 일단 위협하는 겁니다. 노란색 주위에 노란색이 뜨고 있으면 위협이 되죠. 아, 저분은 뭐 저런 거 모르나 봐요. 노란색이 주위에 돌고 있으면, 와, 드디어 대리 체력 많입니다.
이겼습니다. 일, 대릴은 장점이 그거잖아요. 네. 그, 오! 대형 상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대형 상자 아니죠. 기본, 대형, 아니, 대형, <laughs> 불의 상자 까볼까요? 대릴이 그 장점이, 네, 그냥 알아서 궁극기가 차잖아요. 음, 그게 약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잼그랩, 다이아몬드 버스트, 이, 아니, 더스트, 이 맵을 한번 해봤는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부시가 왼쪽에는 많고 오른쪽엔 적은데, 이래서 왼쪽에 부시 플레이 잘하면 근접 캐릭터, 네, 달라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초근접. 셸리, 아니, 불이 초근접이긴 한데 한번 셸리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셸리, 네, 상대방에 역시나 셸리가 있군요. 일단, 어, 우리 팀, 여기 가면 안 돼요. 네, 한 명은 이렇게 가야 됩니다. 아, 저기 페니가 있는데, 와! 캐논한테 죽었어요. 아, 타격이 큰데요? 아, 이게 제가 지금, 이게 손이 갑자기 잘 안 돼가지고. 일단 여기에, 지금 여기 궁극기 찼고요. 오기만 해봐. 네, 그렇죠. 이따가 궁극기 지금 이 찼으니까, 이따가, 아, 안 오네요. 셸리 일로 올 줄 알았는데. 오, 온다, 온다. 오면 바로 녹여버리는 거죠. 보석 냠냠 하고요. 블루팀 카운트다운인데, 아, 아, 셸리가 맷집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서, 아, 지금 엘프리모를 잡아야 되거든요. 엘프리모 아홉 개라서 저기 압박해야 되는데. 아, 어, 뭐야, 뭐야. 아, 아, 졌습니다. 네, 요번에는 네, 초근접이죠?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엘프리모도 근접이긴 한데 불이 한방 데미지가 조금 더 세기 때문에 네, 엘프리모 차는 속도가 빠르긴 하지만 그, 네, 총알 차는 속도 탄차. 어, 불 셸리. 어, 상대, 네, 우리 팀은 스타 셸리 스킨이 있네요. 일단 상대방이 일로 올 것 같으면 빵빵 여기서 바로 날려버리고요. 일단 여기 있다가 궁극기로 각만 재보도록 할게요. 지금 리코가 세 개나 먹었잖아요. 두 개네요. 네, 세 개 먹었으니까 바로 아, 아, 일곱 개. 리코를 지금 처리하면 우리가 매우 좋은 상황인데, 리코 어딨죠? 리코가 여기 있다. 아, 오, 리코 처리했나요? 아, 리코 못 처리했네요. 지금 펜이 세 방 다 뺐잖아요. 어, 이렇게. 어, 리코가 열네 개를 먹어가지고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아, 어, 네, 이번에는 네, 그리고 제가 또 클럽을 네, 그냥 다른 걸로 바꿨습니다. 그냥 네, 그냥 클럽을 네, 제가 네, 그냥 탈퇴를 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어쨌든 그렇고요. 네, 어쨌든 네, 여러분도 어차피 제 클랜 어차피 그때 안 들어오실 거잖아요. 네, 일단 그렇고요. 여기에는 이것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하이스트 포크 아웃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여기서는 불이 좋긴 한데 네, 엘프리모 가보죠. 엘프리모도 차는 속도가 빨라서 괜찮거든요. 역시 불이나, 불이 있네요.
파이퍼가 있네요. 아, 아, 뭉쳐다니면 안 돼요. 셀리 궁극기 맞으면 다 날아가서. 오, 파이퍼 조금 잘하시는 것 같아요. 저 약간만 때리고요. 아, 약간 때렸습니다. 우리 팀 파이퍼분이 조금 잘하시는 것 같네요. 아, 지금 불이 궁극기에서 지금 막 올려가죠. 오! 와, 파이퍼분이 캐리했습니다. 이거 파이퍼분이 스타 플레이어인 것 같은데요. 음. 어, 셸리가 있었네요. 그것도 궁극기. 오, 일단 셸리 잡았고요. 일단 저 유인한 다음에 아, 일단 십구 퍼센트 남았고요. 아, 우리도 그렇게 좋지 않다. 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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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 솔트님이 마무리하셨네요. 네, 요번에는 시즈 팩토리 조립의 조건 요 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 요 신성게임, 오, 뭐, 일단 요 신성게임을 누르시면 여기 치즈 팩토리 모드에서 로봇시대 이 맵이, 네, 요거 브록이, 브록을 이용해서 그, 네, 사정거리를, 사정거리 타워 안에 있는데도 딱 맞추게 한 그런 게 유행인데 그런 거 안 하도록 하고 조립의 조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엘프리모가 좋아요. 엘프리모가 공중에 있을 때 무적이 되잖아요. 뭐 크로우도 좋긴 하지만 맷집이 안 좋아서 크로우는 일단은 여기에서는 그냥 여기에서는 일단 제가 했죠? 아, 이렇게 뭉쳐다니면 안 됩니다. 그 펜이 그런 거한테 맞으면 정말 아프기 때문에. 어, 일단 이거 하나 먹고요. 나 우리가 지금 밀리고 있는 상황은 아닌데. 오, 우리 다이, 다이너마이트 팀이 조금 잘하셨네. 오, 고맙습니다. 일단 시즈 로봇 레벨 삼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먼저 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갈 때 뛰면 이런 식으로 엘프리모 점프를 빠바바바바 해주시면, 아, 그렇게까지 데미지 폭대를 넣지 않네요. 그래도 네, 사십오 퍼센트나 네, 모았습니다. 와, 우리 엘프리모님. 오, 빨공. 아, 여기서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고요. 혹은 그냥 보이기만 했습니다. 어, 어, 육 레벨. 아, 아, 이거 조금 불리한데요. 여기서는 얘를 먼저 끊어주는 게 중요해요. 아, 못 끊었다. 어, 끊었네요. 끊었긴 했는데, 어, 이천십육 기라는 데미지 들어가네요. 펜이 되게 아프네요. 와, 전 여기는 볼트 안녕, 오, 하고 있을까? 일단, 일단 지금 볼트 면에서 유리한데, 이거까지 잡아주면서 가도록 하죠. 아, 원래 궁극기로 따라다라다 해야 되는데, 타워보다 먼저 앞서면 안 되니까.
오, 이겼습니다. 이렇게, 요, 뭐였죠, 이름이? 네, 요, 치즈 팩토리 모드 깨시면 네, 점수가 두 배로 됩니다. 그만큼 토큰도 두 배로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 아니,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